짠! 영작의 힘을 길러주는 VOCA 500 Day 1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김범우 선생님입니다. 네, 진짜 진심으로 반갑고요. 제가 자세한 내용은 OT 때 설명을 드렸잖아요. 그죠? 어떤 식으로 수업을 끌고 나갈 것인지에 대해서. 그래서 혹시 OT 못 보신 분들 제발 조금 요거 좀 멈춰주시고 OT 먼저 보고 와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죠? 그리고 여기서 배울 단어들이 다 만만치 않다라고도 설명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뭐 겁 먹으신 분들도 많을 수 있다고 생각해요. 선생님, 제가 영어를 잘 못하는데요. 제가 아직 1학년이고 영어도 관심이 아주 별로 없어가지고 완전 생초보인데 제가 따라갈 수 있을까요? 따라갈 수 있어요. 제가 어려운 내용도 쉽게 설명을 해드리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 따라오는데 크게 지장 없을 거예요. 진짜 레알로다가 저만 믿으시면 됩니다. 근데 여러분, 그리고 요거 저랑 16강 깔끔하게 하고 나면은 여러분들 영어 실력이 이렇게 올라가 버려. 이렇게. 이것도 아니고 이렇게 올라가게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요 기회를 절대 놓치지 마시길 부탁드립니다. 그럼 지금부터 첫 번째 단어 시작하도록 하죠. 자, 1번 단어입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짠! Advise, advise, advise. 얘는요, 충고하다, 조언하다 라는 뜻이에요. 충고하다, 조언하다. 그러면 이 단어를 문장 속에서 어떤 식으로 쓰게 되냐? 대부분 다 이렇게 써. Advise, 충고합니다. 목적어. 선생님, 저 목적어가 뭔지 모르는데요. 알려드릴게요. 하나도 안 어려워. 이거 그냥 대상이야, 대상. 대상이 되는 말. 동사의 대상이 되는 말을 목적어라 그래요. 그러니까 충고합니다. 자, 충고하다의 대상 누구죠? 범우한테 충고한다면 범우가 목적어가 되는 거고, 내 여동생한테 충고했다 그러면 여동생이 목적어가 되는 거예요. 오케이? 이게 사실 목적어라는 말에 목적이라는 말은 전혀 원래 무관해. 예. 원래는 정확히 말하면 대상어라 그랬어야 돼. 대상어. 알겠죠? 괜히 어렵게 지금 이렇게 표현한 거예요. 대상어입니다. 그래서 충고합니다. 누구누구에게 뭐뭐 하도록 이런 식이거든요. 한번 볼까요? 근데 중요한 거, to 다음에 반드시 동사 원형을 써야 됩니다. 우리는 요거를 갖다가 이제 to 부정사라고 하기도 하죠. to 동사 원형. 같이 한번 해볼게요. 나는 네가 약간의 설탕을 그 안에 넣기를 충고한다 그랬어요. 그럼 advise 목적어 to 동사 원형을 참고해가지고, 그러니까 딱 친구가 요리해줬는데 이렇게 딱 요리 이게 먹어서, 근데 밍밍해. 야! 이거 어떻게 먹어? 좀 설탕을 좀 더 넣자. 어? 설탕을 넣어야 맛있을 것 같아. 나는 네가 설탕을 좀 넣었으면 좋겠어. 라고 충고한다. 그럼 어떻게 하느냐? <coughs> 영어에서는요, 주어 동사를 먼저 영작하셔야 돼요. 누구누구가 뭐뭐 한다. 그러면 나는 충고한다죠? 근데 이것도 조심해야 되는 게, 만약에 충고했다라 그랬어.
그러면 과거형이 되는 거예요. 충고한다라 그랬어. 그럼 현재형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면 우리는 현재형 I advise 목적어 you 그 다음에 to 동사 원형이니까 넣다, 더하다, add some sugar in it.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I advise you to add some sugar in it. 알았나? 나는 충고합니다. 너에게 집어넣도록 약간의 설탕을 그 안에다가. 됐어. Advise 목적어 to 동사 원형, advise 목적어 to 동사 원형. 자, 연습 한번 더 해볼게요. 그녀는 나에게 직업을 바꾸는 것을 그만두라고 충고했다. 똑같습니다. 그녀가 나한테 야, 범우야, 범우야, 범우야! 왜 이렇게 직업을 자꾸 바꾸는 거야? 좀 진득하게 한번 6개월이라도 한번 해봐. 어? 하다 보면 그게 네 적성일 수도 있단 말이야. 어? 그만 좀 바꿔. 이렇게 하시면 돼요. 같이 읽어볼까요? She advises me to stop changing jobs. 그러면 그녀는 충고합니다. 목적어 나에게 뭐 하도록? 멈추도록. 직장 바꾸는 것을. 끝. Advise 목적어 to 동사 원형. Advise 목적어 to 동사 원형. 이렇게 여러분들 자유자재로 영작 해보세요. 한번 집에서 연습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 주어가 3인칭 단수기 때문에 여기다가 s 붙인 거 보이십니까? Advises 이런 식으로요. 자, 두 번째 단어 갈게요. Ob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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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bey. 얘는 뭐냐면 따르다, 순종하다 이겁니다. 그럼 보세요. 요 obey 다음에 목적어 그랬어. 그러면 요것도 따르다의 대상이니까 뭐뭐를 따르다라고 하면 되겠죠. 무언가를 따르다. 목적어란 말 어렵지 않아요? 그 다음 obey rules 또는 obey laws 하게 되면 이제 얘네들이 목적어가 되는 거거든요. 그럼 봐라. 얘는 규칙이죠. 규칙을 따르다. 얘는 법이죠. 법을 따르다가 되는 거예요. 규칙 또는 법을 따르다. 이런 식으로 많이 나오거든요. 그러면 그 운전자는 교통법규를 따르지 않았다. 어? 않았다니까 얘는 과거형이네 일단. 그지? Obey rules, obey laws 중에서 찾으시면 되는데 법규라 그랬으니까 얘를 써보겠습니다. The driver did not obey 교통법규. 교통이란 말이 들어가야겠네요. The traffic laws. 교통법, 교통법규를 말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The driver did not obey the traffic laws. 오케이. 좋았어. 또는 뭐, Hey, obey me. 그럼 뭐야? 나를 좀 따라봐. 이렇게 되는 거예요. 만약 네가 너의 선생님 말을 따르지 않는다면 너는 곤경에 처하게 될 거야. 선생님 말 똑바로 들으라우. 응? 짠.
If you don't obey your teacher. 봐봐, 이런 식으로 쓴다고요. Obey 누구누구 하면 누구누구를 따르다 또는 누구누구의 말을 따르다가 되는 거예요. 자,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If you don't obey your teacher, you will be in trouble. Be in trouble, 곤경에 처하다. 요것도 같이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Be in trouble, 곤경에 처하다. 자, 3번. Accompany. 진짜 중요한 단어 나왔다. Accompany. Accompany, accompany, accompany. 동행하다, 함께 가다라는 뜻이에요. 동행하다, 함께 가다. 또는 동반하다라고도 해요. 근데 이 단어는 진짜 재밌는 게 뭐냐? 이 자체로 잘 안 쓰이고요. 다 이런 식으로 쓰여. Be accompanied by. 그럼 보면요. 앞에 비동사. Accompanied면 요거 이제 과거분사라 그러거든요. 그럼 이거 뭐라 그러니? 수동태라 그래요. 혹시 수동태에 대한 정보가 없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알려드립니다. 잘 보세요. 봐봐요. 문장을 해석하는데 비동사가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과거분사가 나오면 요걸 한 덩어리로 수동태라 그래요. 수동태. 그리고 해석을 보통 되다, 받다, 또는 당하다 라고 해석을 하게 됩니다. 오케이? 되다, 받다, 당하다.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뭐 the house was built by me 이랬다 그랬을 때, 그러면 집은 was built, was는 비동사고 built는 과거분사잖아요. 무엇의 과거분사? build의 과거분사죠? build가 뭔가를 짓다, 건설하다 요거였잖아요. 그래서 짓다, 건설하다가 아니라 이제 비동사 과거분사니까 요 중에서 해야 되지. 그러면 그 집은 건설되었다, 건설되어졌다, 건설당했다, 나에 의해서 이렇게 되는 거야. 수동태. 비동사 플러스 과거분사. 그럼 수동태에 대한 개념 정립을 해드렸어요. 그러면 봐봐요. accompany가 동반하다, 동행하다니까 이제 be accompanied 하게 되면 동반되다 또는 동행당하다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잖아. 근데 얘는 특별한 단어예요. 이 자체가 그냥 무엇 무엇을 동반하다. 마치 능동처럼 해석을 하게 됩니다. 오케이. 특별하죠? 진짜 신기해. Be accompanied by 자체가 뭐뭐를 동반하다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린이는 반드시 부모님을 동반해야 한다.
Children must, 우리가 이런 지식이 없을 때에는 동반하다가 accompany니까 children must accompany their parents라고 쓰면 되겠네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틀려요. 반드시 수동태로 바꿔주셔야 됩니다. Children must be accompanied by their parents 라고 써야만 맞습니다. 오케이. 좋았어요. 요거 진짜 중요해. 그럼 연습 한번 더 해볼게요. 어제 폭우는 강한 바람을 동반했다. Be accompanied by 이용. 짠! Heavy rain. 요거 무거운이라는 뜻 아닙니다. 여기서는 지금. Heavy 무거운이라는 뜻이 1번이지만 두 번째 뜻 심한. 심한 비, 즉 폭우는 동반되어졌다가 아니라 동반했습니다. 강한 바람을요. 이렇게. 아시겠습니까? 끝. 자, 그 다음에 4번 들어가도록 할게요. Attract, attract, attract. 요거 아는 친구들도 있는 것 같은데 끌어당기다, 매혹하다. 사실 요거 tract 자체가 이미 요게 어원상으로 끌어당기다 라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얘는 그냥 attract의 쓰임새 자체가 그냥 attract 목적어 해가지고 뭐뭐를 끌어당기다 이거거든요. 바로 예문 볼게요. 그 매장은 고객들을 끌어당기기 위해 공짜 선물을 이용했다. The shop used free gifts. 봐봐. 그 매장은 이용했습니다. 공짜 선물들을. 우리 뭐뭐 하기 위해서라는 말을 쓸 때 to 다음에 동사 원형을 쓰면 돼요. 그럼 고객들을 끌어당겨. 시작. Attract. To attract customers. 오케이. Good. 그 다음. 그녀의 의상은 많은 주목을 끌었습니다. Her clothes attracted a lot of attention. 그녀의 의상은 끌어당겼어요. 끌었다. 이거 과거형이야. 근데 만약에 끈다 그랬어. 주목을 끈다 또는 주목을 끕니다. 그러면 ed를 빼시면 돼요. 그냥 attract. 대신 s가 붙겠죠. 아, 자, s 안 붙겠군요. 그냥 clothes 복수형이니까. 오케이? 그냥 attract로 쓰면 현재형, attracted로 쓰면 과거형이 됩니다. 끝. Her clothes attracted a lot of attention. 자, 그 다음에 얘는 다른 파생어들을 좀 알고 있어야 돼. Subtract. 빼다라는 뜻인데 간단해. tract이 끌어당기다라 그랬죠? Sub는 뭐냐면 아래 아래. 우리 아래로 다니는 길을 뭐라 그래? 무슨 way? Subway라 그러죠. 그죠? 그거야, 그거. 그럼 뭐 아래로 쏙 끌어당기는 거야. 세 개가 있어. 그 중에 하나를 아래로 쏙 끌어당겼어. 몇 개 남았니? 두 개 남죠. 그겁니다. 그래서 if you subtract 5 from 9, you will get 4. 네가 5를 뺀다면 9에서부터 그러면 너는 4를 얻게 될 것이다.
Extract. Ex는 바깥이잖아요. 그러면 끌어당기는데 바깥으로 쑥 끌어당기는 거예요. 그래서 추출하다, 뽑아내다 라는 뜻이 됩니다. The researcher extracted information on the internet. 연구자는 정보를 쏙 뽑아냈습니다. 인터넷에서. 어때요? 참 쉽죠? Tract 시리즈 마무리했고요. 자, 다섯 번째 단어. 여기까지 보고 잠깐 쉴 건데 annoy, annoy. 뜻. 누군가를 귀찮게 하다, 짜증나게 하다입니다. 귀찮게 하다, 짜증나게 하다. 그럼 마찬가지로 얘도 annoy 다음에 목적어가 나오면 누구누구를 짜증나게 하다, 누구누구를 귀찮게 하다가 될 것이고 be annoyed by. 이거 무슨 태? 비동사 pp니까 과거분사니까 수동태. 그러면 누군가를 짜증나게 하는 게 아니라 짜증남을 받는 거죠. 짜증남을 당하는 거죠. 뭔가에 의해서. 그래서 무언가에 의해서 짜증이 나다. 이거예요. 이제 능동이랑 수동의 개념 아시겠죠? 응. 어차피 저랑 계속해서 많이 할 거니까 지금 아직 100% 이해가 안 됐다고 하더라도 걱정 말고 따라오시면 됩니다. 그의 농담은 모두를 짜증나게 만들었다. Annoy 목적어를 사용해 보겠습니다. His joke, 그의 농담은 모두를 짜증나게 했다. 그냥 annoyed everybody. 모두를 짜증나게 했다. 거꾸로 나는 작은 것들에도 짜증이 난다. 그럼 이번에는 내가 짜증이 난다니까 annoy를 갖다가 수동태로 바꿔줘야 됩니다. 그러면 be annoyed by를 사용해서 I am annoyed by little things. 오케이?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I am annoyed by little things. 오케이! 그럼 나는 작은 것들에 의해서 짜증이 납니다. 이거 없으면 짜증 나게 하다. 비동사가 있고 여기 과거분사로 바뀌면 짜증이 나다. 끝. 자, 그럼 여기까지 잠깐 쉬었다가 복습 좀 부탁 좀 드리고요. 이제 6번부터 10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뿅! 자, 여러분들 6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쉬는 시간 동안에 머리를 잠깐 내려봤어요. 앞머리 올린 게 좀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머리를 내려봤는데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저희 피드백 좀 오픈톡을 통해 주시고요. 예, 그리고 좀 금방 쉬는 시간 새 제가 좀 늙었어요. <laughs> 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6번 envy. 혹시 이 단어가 뭔 뜻인지 아십니까? Envy, 부러워하다 또는 명사로 부러움이나 질투를 나타냅니다. Envy, envy, envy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빈출 패턴은 뭐냐? Envy 다음에 목적어가 나와요. 그럼 뭐야? 누구누구를 부러워하다, 누구누구를 질투하다가 되는 거죠. 근데 feel envy 하면 질투를 느끼다, 질투심을 느끼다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그러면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나는 너의 행운이 참 부러워. 그럼 봐봐요. Envy 목적어를 사용을 해가지고 뭐뭐를 부러워하다. I 시작. Envy you. 그렇죠. For your good luck. 나는 네가 부럽다. 뭐에 대해서? 너의 행운에 대해서. 좀 이런 식으로 씁니다. 오케이. I envy you for something. 자, 그 다음. 줄리는요, 그의 커다란 성공에 대해 질투를 느꼈다. 질투를 느꼈다 해가지고 우리 feel envy 한번 써보자고요. 근데 질투를 느꼈다 그랬으니까 과거형이죠. 그럼 뭐 feel의 과거형 felt envy를 쓰면 되겠네요. 자, 가죠. 짠! 같이 읽어보자. 시작! Julie felt envy of his huge success. Felt가 과거형이에요. 질투심을 느꼈습니다. 그의 커다란 성공에. 오케이, 끝. 자, 그리고 여러분 아까 그 2번 있잖아. 2번. 아까 그 조언하다 할 때 advise. 그죠? 예, 요거였죠. 조언하다, 충고하다. 여기서 이 시제가 조금 제가 안 맞았죠? 어? 이 조언했다라고 나와 있는데 제 예문은 조언하다 해가지고 이 주어가 3인칭 단수여가지고 s 붙이고 이제 그런 일이 있었어요, 여러분들. 그 우리말 제가 지금은 자막을 달아놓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 영상으로 확인해 보시면 문제 없을 거예요. 네. 그러면 Julie felt envy of his huge success. 여기까지 했고요. 그 다음 7번입니다. Astonish. 깜짝 놀라게 하다. Astonish, astonish, astonish. 세 번 시작. Astonish, astonish, astonish. 이거는요, 남을 깜짝 놀라게 팍 하는 거예요. 그럼 astonish 목적어가 나왔어. 그럼 당연히 누구누구를 깜짝 놀라게 하다야. 근데 선생님, 제가 그 영화를 보고 저 깜짝 놀랐잖아요. 저 그 사람의 모습을 보고 깜짝 놀랐잖아요. 그럼 내가 놀라다라는 표현을 쓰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제가 알려드렸듯이 수동태를 쓰시면 됩니다. Be astonished 하면 지가 놀라다야. 자기가 놀라다. 근데 무언가에. 오케이? 제가 보여드릴게요. 그가 만점을 받았다는 소식은 모두를 깜짝 놀라게 했다. 그럼 이건 놀라게 한 거니까 그냥 astonish를 쓰는 거야. 자, 갑니다. The news that he got a perfect score. 소식. 근데 어떤 소식? 그가 만점을, 완벽한 점수를 받았다라는 그 소식은 짠! Astonished everybody. 모두를 깜짝 놀라게 했습니다. 오케이. 끝. 그 다음. 사람들은 그녀의 영어 실력에 깜짝 놀랐다. 이번에는 입장이 다르죠? 사람들이 놀란 거야, 이번에는. 무슨 태? 수동태를 쓰셔야 됩니다. 수동태. 어떤 식으로? 요렇게요. 짠! 같이 읽어볼게요. The people, 시작. The people were astonished at her English skills. 끝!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럼 뭐 주어가 지금 복수형이니까 were를 써야겠죠. be동사는 were. 놀랐다. 과거형이니까. Were astonished at her English skills. 뭐 요건 뭐 두 가지가 있겠죠. 생각보다 영어를 너무나도 잘해서 놀랄 수도 있지만 생각보다 영어를 너무나도 못해서 깜짝 놀랄 수도 있어요. 아니, 그녀가 왜 그러지? 원래 쟤 잘하는 줄 알았는데 이런 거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8번 들어가죠. Fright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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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righten. 여러분 한번 따라 읽어보세요. Frighten. 요거요. 제가 원어민 발음 알려드릴게요. 이거 여러분들 막 frighten 이럴 수 있는데 안 돼. 원어민 발음은요. Frighten. 산을 영어로 뭐라고 하죠? Mountain? 아니야. 심지어 mountain은 진짜 절대로 아니죠. 여러분 말로 극혐이라고 하죠. Mountain은 아닙니다. Mountain이 아니라. 자, 원어민 발음 mountain. Mountain. 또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 우리 버튼 있지? 야, 너 버튼, 야, 너 버튼 채워야겠다. 너 버튼 풀렸어. 버튼? 응. Button. 오케이. Mountain, button. Frighten. 또 있나? 미국의 맨해탄이라고 있죠? 맨해탄 아니야. 맨해튼. 그 다음에 또 있다. 벙어리 장갑. 뭐라 그러죠? Mitten. 아, mitten 아닙니다. Mitten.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자, 원어민 발음 시간이었고요. 자, frighten. 겁먹게 하다, 놀라게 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frighten 목적어 하게 되면 누구누구를 겁먹게 하다, 놀라게 하다겠죠? Be frightened at 하게 되면 뭐예요? 지가 놀라는 거 이것도. 자기가 깜짝 겁을 먹다. 보여드릴게요. 야, 정말 미안해. 야, 근데 나는 너를 고의로 놀라게 하려던 건 아니었어. 딱 그런 거지. 그러니까 딱 이 친구의 뒷모습이 있는 거야. 그래갖고 어? 쟤 범우다 해가지고 그냥 뭐 슬금슬금 간 것도 아니고 그냥 평상시처럼 가가지고 야, 범우야 어깨를 툭 쳤어. 그랬더니 이 범우가 갑자기 깜짝 놀라고 우와, 뭐야? 아유, 깜짝이야. 왜 날 놀래켜? 이럴 수 있잖아요. 그죠? 근데 난 놀라게 하려던 게 아니었는데. 나는 그냥 평상시대로 걸어가고 중에 어깨를 그냥 툭 친 것뿐인데. 이런 거. 야, 미안하다. 근데 나는 너를 고의로 놀라게 하려던 건 아니었어. 한번 보겠습니다. Frighten 목적어를 써가지고 I'm sorry, but I didn't mean to frighten you. Mean to 하게 되면은 의도적으로 뭐뭐 하다라는 뜻이에요. 근데 이제 didn't mean이니까 나는 의도한 게 아니었다고. 나는 니를 겁먹게 하려고 이렇게 의도한 건 아니었어. 그죠? 그 다음 토끼는 사자를 보고 겁에 질렸다. 이건 토끼가 겁이 든 거죠. 이거 역시 수동태. 그쵸? 어떻게 쓰느냐? The rabbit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The rabbit was frightened at the lion. 오케이, 토끼는 사자에 깜짝 놀랐습니다. 겁에 질렸습니다. 자, 그 다음 alter. 변경하다, 바꾸다. 여러분들이 아는 변경하다, 바꾸다는 change잖아요. 이게 쉬운 거, 그죠? 얘는 조금 어려운 버전. Alter. 오케이? 하나 더 알려드릴게요. Exchange는 뭘까요? Exchange. 기역, 히읗 하다예요. 그렇죠. 교환하다. 오케이. 바꾸다. Alter. 변경하다, 바꾸다. Exchange. 교환하다. 끝.
자, 그러면 alter 목적어 뭔가를 바꾸다겠네요. 그죠? 보여드릴게요. 그녀는 곧바로 자신의 생각을 바꾸었다. Bam. 그녀는 she. 그녀의 생각을 바꿨습니다. 과거형 들어갈게요. Altered her mind right away. 곧바로, 즉시. 되셨나요? 내 생각에는 네가 의상을 바꾸지 말아야 해. I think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I think you should not alter your costumes. 우리 costume이라 그러죠. 의상. Costumes. 네 의상을 바꾸지 말아야 된다고 생각해. 어때요? 참 쉽죠? 10번입니다. Rely, rely. 믿다, 의지하다. Rely, rely, rely. 시작. Rely, rely, rely. 믿다, 의지하다, 의존하다. 요게요, 여러분들 앞으로 배우겠지만요. Depend. 그 다음에 하나만 더 이거 하나만 더 해도 되나, 이거? Count. 다 믿다, 의지하다 라는 뜻이에요. 근데 얘네들이 공통점이 뭐냐면 다 뒤에 전치사 on이 나와요. 그래서 누구누구한테 의지하다, 누구누구한테 의존하다, 누구누구를 믿다 이런 식으로 쓰이거든요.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다시피 rely on 목적어, 누구누구한테 의지하다, 의존하다 이런 뜻이에요. 보여드릴게요. 야, 너 왜 자꾸 나한테 의존하는 거야? Rely on을 사용해가지고 Why do you keep, 이게 계속해서 뭐뭐 하다라는 뜻이 있거든요. 근데 이때는 ing를 쓰셔야 됩니다. 그래서 Why do you keep relying on me? 같이 시작. Why do you keep relying on me? 어? 왜 나한테 의존하는 거야? 이렇게 rely on, 전치사 on을 쓴다라는 거 잘 봐주시고요. 그 다음 요즘 젊은이들은 말이에요. 부모님들에게 지나치게 많이 의존합니다. 같이 해봅시다. 시작! Young people these days. These days가 뭐예요? 요즘. 요즘 젊은이들은 depend on. 지금 주어를 보니까 young people 복수형입니다. 그래서 s를 붙이지 않았죠? Young people these days depend on their parents too much. 오케이? 저는 depend도 아까 알려드렸으니까. 그럼 얘를 뭘로 바꿔드려도 된다? 그렇지. 이렇게. 그럼 rely로 바꿔놓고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Young people these days rely on their parents too much. 끝. 여러분들 1강 고생 많으셨습니다. 1강이 좀 길었어요. 어쩔 수가 없었어. 왜냐면은 막 수동태도 설명을 해야지, 막 뭐도 설명해야지, 목적어도 설명해야지, 막 그러다 보니까 시간이 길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러분들 정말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랑 앞으로 이렇게 16강까지 쭉 가잖아요. 여러분들 제가 약속드릴게요. 여러분들은 다른 친구들과 다른 레벨에 살게 될 겁니다. 다른 세상에 살게 될 거예요. 영어 실력이 이렇게 오를 거를 제가 약속드리겠습니다. 그만큼 제가 열심히 할게요. 자, 그러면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예, 지금 개념 테스트랑 보카스가 기다리고 있으니까 그거 꼭 좀 해주시기 바랄게요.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여러분.